이 시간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0장 11절부터 14절입니다. 잠언 10장 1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11절입니다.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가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채찍이 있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아멘. 사람들에게 맛집이라고 알려진 식당에는 그 식당 나름대로의 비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비슷한 음식을 파는 음식점이 있더라도 맛집이 유독 더 맛있는 이유는 아무도 그 비법, 그 집만이 가지고 있는 비법을 따라할 수 없기 때문이겠죠. 저도 굉장히 유명한 그 냉면집의 레시피를 하나 알고 있습니다. 뭐냐면 조미료를 팍팍 넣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맛집의 주인들은 비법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좋은 재료를 사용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아무리 대단한 비법을 가지고 있더라도 재료가 엉망이면, 원래 있는 재료가 엉망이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비법이라는 것도 결국 재료의 맛을 돋보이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재료, 원래 만들고자 하는 음식의 재료가 맛이 없으면, 형편없으면 어떠한 맛도 낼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음식에서 기본이 되는 재료가 중요하듯 사람도 그렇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겉모습보다 그 겉을 만들어내는 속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는 입에서 나오는 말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이 때로는 생명이 되고 때로는 독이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혜로운 자의 입술로는 사랑과 평화의 말이 나오지만 어리석은 자, 악한 자의 입술에는 다툼과 멸망이 나오는 것이죠. 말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굳이 되새길 필요가 없습니다.
교회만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도 말 한마디 때문에 굉장한 것들을 잃어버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 조심을 해야 하고 말을 잘해야 한다고 합니다. 일종의 말을 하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아무리 조심한다고 해도, 말을 잘하는 기술을 가졌다고 해도 속에 없는 말을 하지는 못합니다. 말이라는 것은 내 마음의 표현, 내 생각의 표현이기 때문이죠. 중고등부를 맡아서 사역을 할 때 아이들과 대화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아이들 마음속에 있는 것과 제 마음속에 있는 것이 많이 달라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여러 가지 대화를 하다가 대화가 통하지 않아서 그 당시 아이들이 좋아했던 게임이나 가수에 관한 이야기를 했더니 아이들이 관심을 보이면서 그때서야 대화가 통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마 아이들의 마음속에는 그런 것들이 큰 비중으로 차지하고 있어서 대화에도 적극적으로 임했던 것이죠. 좋은 음식을 만들기 위해선 가장 중요한 것이 음식의 재료이듯 우리가 좋은 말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속이 달라져야 합니다. 좋은 마음을 가져야 하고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더 중요한 점, 그리스도인으로서 좋은 말로만 끝난다면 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사람에게만 좋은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선하고 좋은 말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말 한마디에 주님의 성품이 묻어날 수 있어야 하며 성령의 열매가 맺혀야 하는 것이죠. 저는 그런 말을 넓은 의미에서 복음이라고 말하겠습니다. 예수를 모르는 어두운 세상에서 예수를 믿는 자들이 말을 통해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때로는 직접적인 전도를 통해, 때로는 간접적인 위로와 회복의 말을 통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빛이 없는 세상에서 아무런 소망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소망 있는 말을 꺼내게 된다면 그것이 곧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말이 될 것이고 복음을 전하는 또 하나의 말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은 가장 기본적인 재료를 좋은 것으로 바꾸셨습니다. 그 재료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자신이죠. 우리 자신을 하나님 자녀로 바꾸셔서 우리 마음에 성령님도 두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바꾸시고 성령님을 우리 안에 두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특별한 기술을 배우지 않아도 때로는 말 조심을 하지 않아도 재료가 좋기 때문에 선하신 주님을 닮은 그 말이 튀어나오는 것이고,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말하게 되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을 해야 하는 것이죠. 만약 우리에게 그런 입술이 없다면, 그런 말을 하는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면 그것은 기술이 없거나 말하는 실력이 모자라서가 아니라, 배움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내 마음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이고, 내 생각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생각하느라 바쁘다는 것이겠죠. 오늘 하루 우리 마음이 주님께로 향하도록 바꾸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성령님께서 주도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게 될 때 우리의 말이 주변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말을 통해 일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